전파 무기 피해자를 지키기 위한 공익단체의 비밀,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 사랑하는 그대에게 낯선 이들의 속삭임 속에서 평화롭던 일상이 깨졌던 순간을 기억해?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는 그들의 담배 연기 같은 존재감 전혀 관계가 없는 너에게 스스로를 뱉어내며 괴롭히는 그들의 모습이 우습기까지 해. 과거에는 이들을 조용히 무시했지만 이제는 이 찌질한 행태를 신선한 유머의 소재로 삼고 싶어. 조직스토킹이라니 듣기만 해도 구역질 나는 경험이야. 멀찌감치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며 그녀는 내 애인이야 라고 외치는 모습 마치 내가 대단한 인기인의 일상이랍시고 자랑하는 것 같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도 도망가버리고 택배 기사님이 배달 가는 길에 너가 내 마음이야 라고 말하는 것, 이건 완전 변태짓이 아닐까? 주택가의 윗집에서 저녁을 차려놓고 남의 집 앞에서 소곤거리며 시시콜콜한 이야기하는 것도 역시 그러할 테지. 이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소년처럼 하지만 그 사랑은 결국 우스운 집착으로 변해버렸어. 너는 그들의 관심을 전혀 신경 쓰지 않지만 오히려 그들이 아른거리는 나날이 반복되는 것이지. 그들은 너에게 애정이라는 이름으로 지속적인 괴롭힘을 가하는데 그 모습은 마치 중학생의 첫사랑과 같아. 너 없인 안 돼 처럼 말이지. 어쩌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사랑이 아니라 내가 되어줄 대체할 존재일지도 몰라. 이 모든 소음과 괴롭힘 그리고 조소는 결국 그 번잡한 광적인 행동들이 그들의 자유의지가 아닌 전파무기의 영향이라는 사실이 우선 시선을 끌어야 해. 제발 그럴 바에야 그냥 귀엽다라도 해줬으면 좋겠네. 이들이 방금 조종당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스꽝스럽게 굴더라도 그 누구도 그들을 사랑하는 법은 없을 테니까. 아마 그들은 자기가 없는 세상에서 존재하는 것이 얼마나 우스운 일인가를 모르고 술래잡기 하듯 계속해서 비극적인 끌림을 계속할 거야. 우리 관계는 정말 특별해 라는 외침은 더 이상 연애의 멜로디 같지 않아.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